행복제도TV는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2023년 4월 11일 행복달력과 낭송으로 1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낭송 한울말씀 중 기도를 하려면 힘의 원형은 견디는 것이요 앎의 원형은 맑은 것이다. 자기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맑은 마음, 순수한 마음, 오로지 일념으로 절대자께 기도하라. 그것이 절대자와 통하는 지름길이며 자기가 처신해야 할 것을 바르게 알게 되는 지름길이다. 성경에서도 하느님과 통하려면 어린아이처럼 되라 하였다. 불교에서도 무아의 경지, 즉 잡념이 없는 열반, 해탈 등을 강조한 것도 잡기가 없는 순수한 상태를 말하고 있다. 더 나아가서 오로지 관세음보살만 찾으라 하든지 지장보살만 찾으라 하든지 하는 것도 기도하는 초점을 흐트리지 말고 잡념이 없이 하나의로 맑은 정성을 모으라는 뜻이다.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